잘했다. 얼마? But you should have if they if yes yes yes. 엄마 병원 가자. 어, 잘했다. 김알모찌, 김남디. <laughs> 날이 쌀쌀해졌어요. 그래도 알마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쓸까요?
오줌 네, 두 번 쌌어요.
두 번, 오, 많이 쌌고. 빙글 맞아서 그랬겠고, 똥은 안 쌌겠고.
네, 똥 안 쌌어요.
체온은 열, 다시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다행이다.
네, 올라갔어요.
네.
잠깐만 치울게요. 소독은 잘 했고. 제가 좀 가 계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알마.
어, 아팠죠?
잘했어. 이 강아지 저랑 선생님 엄청 물려했어요.
Judy,
이빨도 없으면.
you gotta get you gotta get better for Chuseok.
셋. 그렇지. 기다려.
You gotta get better for Chuseok.
놀러 가고 싶어가지고 김남도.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아, 진짜. 어머, 얼굴 봐, 이 얼굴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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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I'm gonna eat a young coochie.
유유.
I'm gonna eat a young coochie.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알마는 잘 쉬고 있어요. 예쁜 이 강아지.
Oh, I don't have battery.
아니, 이불 빨래 다 해서 알마 갖다 주려고 문 열었는데 진짜 대박 요상한 포즈로 있어요. 저 포즈는 뭐지? 머리는 여기 있고 몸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누워있는 거지? 나 정말 알 수가 없네. 어쩜 어쩜 이렇게 이상하게 누워있을 수가 있지, 강아지가? 어, 따뜻하다. 일어나봐, 알마야. 너무 이상한 자세야, 지금. 걱정이 된다, 야. 옳지, 옳지. 아, 이 물면 안 되지. 나쁜 강아지. 맘마라도 먹어볼까? 맘마 있네. 어, 먹는다. 아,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아, 우리 먹보. 선생님이 약은 먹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안 먹으면 이제 잼이나 이런 거를 섞어서 입천장에 붙여주는 것도 방법이라 하셨는데 저희 집에 잼은 없고 이 김남도 아까 발리에서 사왔던 꿀 있죠, 이거. 꿀이라도 섞어서 입안에 붙여. 네, 알마가 물지 않아야 되는데 나를. 혹시 모르니까 고무장갑을 끼고 할게요. 물릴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잘 섞어볼게요. 아, 이게 막 잼처럼 정성 있는 건 아니라서 와, 입에다가 넣어줄 수 없겠다. 그냥 이렇게 해서 입에 입 벌리고 넣어줘야겠어요. 아, 이렇게 잘 쉬고 있는 애 깨우기가 조금 미안하긴 한데. 하. 알마야, 그래도 이게 다 너를 위한 거니까 받아줘. 알겠지? 싫어도 받아줘. 나 장갑 꼈으니까 물어도 돼. 일어나봐. 입 벌려. 아, 아. 알마야, 아. 아. 알마야, 아. 아, 아, 입을 왜 안 벌리는 거야? 강아지, 입을 벌려주세요. 너 나 물려고 잘하잖아. 입을 벌려보라니까? 알마야, 입 벌려봐. 아, 아, 아. 어, 잘했지. 어, 잘했지. 옳지. 잘했어. 어, 잘했지. 먹기 싫어. 맛없지? 맛없지? 그래도 먹어야 돼. 야, 그래도 다 뱉으면 안 되지. 알모치 너무 잘했지? 아이고, 잘했어. 여러분, 알마는 집에서 잘 쉬고 있고 샬롬이 두 번째 산책 나왔는데 여기 안에 제가 <laughs> 이십 미터짜리 끈을 샀거든요. 산에 가서 이걸 차고 놀아줘 봐야겠어요. 여러분, 이 산이 저희가 겨울에 자주 오는 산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조금만, 진짜 한 몇 미터만 더 가면 오른쪽에 완전 이제 사람들이 안 걸어 다니는 곳이 있어요. 근데 거기 이제 겨울, 가을 이때쯤에 가면 딱인데, 왜냐면 여름에는 풀도 너무 많고 진드기도 있을 것 같고 모기가 진짜 너무 많아서 안 가거든요. 일로 와봐, 들어가 보자. 일로 와. 오랜만이지. 역시 풀이 졸라 많네. 여기서 이십 미터짜리 줄을 써볼게요. 아, 근데 여기가 좀 문제가 사람들이 쓰레기를 막 버리고 다녀가지고. 엄마가 새로운 걸 샀거든? 너무 길어. 됐어, 너는 이제 자유야. <laughs> 여러분, 이거 봐요. 아직도 한참 남았어. 이십 미터가 생각보다 진짜 길구나. 샬롬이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네.
샬랑! 샬랑! 임샬랑! 와봐. 옳지. 아, 너무 길어요. 방법을 찾았어요. 이게 너무 길어서 막 엉키고 그러니까 너무 조절이 힘들어서 이렇게 가방에 절반을 넣고 이렇게 당겨 쓰는 거예요. 아, 저기 뭘 해놓은 거야. 일로 와! 그만! 근데 지금 모기가 아직 너무 많아서 계속 계속 웽웽거리거든요? 모기 밥 대기 싫어서 가야겠어. 오자마자. 이걸로 공놀이 몇 번 했더니 아주 지쳤어요. 근데 저 모기 <laughs> 여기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두 방 물렸어. 너무 간지러. 산모기여가지고. 샬롬. 아, 진짜 열받게 여기 물렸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저 미친 거 아니야? 일단 비누로 빡빡 닦고 알로에 발라놨어요. 정말 어이가 없는 모기야. 알마가 아, 잘 쉬고 있다. 김남도 보고 블루베리 잼 사오라 했거든요. 잼에다가 섞어서 그냥 입안에 넣어버리고 이거는 그냥 습식 캔이에요. 선생님이 주신 거 먹여볼게요. 제 생각엔 뭔가 알마가 지금 식욕이 돌아온 것 같거든요. 한번 봅시다. 우리 알마가 잘 먹... 어이구, <laughs> 잘 먹네. 잘 잤어? 아, 예쁜 강아지 잘 잤어? 어제 약 하나도 안 먹고 이놈 자식. 약을 다 뱉어낸 강아지예요. 음. 오늘 병원에 가야 되거든요. 이따가 가서 그 주사기 받아가지고 이빨 사이에다가 그냥 짜놓아야겠어요. <laughs> 잼까지 샀는데 하나도 안 먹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잼에 약을 섞었고 근데 안 먹을 것 같아서 밥 사이에 껴넣어야겠어요. 짠! 이 동그라미 안에 약이 들어갔어요. 자, 아이 일어나네. 맘마 냄새 맡고. <laughs> 과연 그녀는 이걸 잘 먹을지. 이거 먼저 먹어. 옳지? 어, 먹었어요. 아싸. 아, 리필 갑니다. 리필 가요. 밥 먹고 물 먹고 잠깐 쉬는 시간. 이부자리, 어, 쉣. <laughs> 이부자리 청소를 해줍니다. 제 병원 가야 되는데 알마 너무 귀찮은 강아지. 흔들어 깨워도 안 일어나요. 알무지. 사실 일어났거든요. 알마. 근데 그냥 무시하는 거야. 일어나봐. 김알마 일어나봐. 병원 가야지. 김알모지 일어나보자. 보자. 일어나. <laughs> 아니 왜 안 일어나냐고. 너 병원 가기 싫어서 그렇지.
What is that?
Here.
Yeah, but I just. <laughs>
일어나, 강아지.
일어나.
아이, 잘했다. 아이, 에이, 에이, 일어나세요, 강아지.
Next, maybe.
옳지, 옳지. 알겠어. 얘는 물려고 해. 아이, 옳지.
But she's fighting only you.
일로 와.
Hola.
아야마야. 아, 진짜 힘들었다, 이 강아지. Look at her face. 그만해라, 김살롱. 알마 얼굴이 너무 귀여워. 김샬 진짜 크지. 아, 나 진짜. 알마 샬롬이 너무 좋아해. 어떡해?
Uh, she found him.
아, and now she's alive. You have to see. 너 그렇게 하다가 샬롬이가 밟으면 너 상처 터져. 인사하고 한껏 신이 난 김알마 씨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아까 낮에 먹다 남은 건데 아, 생각보다 많이 못 먹였네요. 그래도 반은 먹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녁으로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이젠 이번엔 또 얼마나 난리를 피울지. 아까는 입에 거품을 막 물었는데 이걸 먹고 원래 달달한 사탕이나 이런 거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알마는 그냥 다 뱉어, 다 뱉어. 그냥 모든 걸 다 뱉어. 그래서 줘봤자예요. 줘, 줘도 소용이 없어. 난도가 알마 지금 안다고 왜 이러니까 얼굴을 볼에서 보는데 진짜 알고 있는 얼굴이. 아, 너무 웃겨. 알마야, 근데 이거 널 위한 거야. 아, 뭐 물려고 또 이빨도 없는 게. 이빨도 없는 게. 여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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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bite us. Get up. 일어나.
Karma.
<laughs> 뭘 가르마야.
So she tried to buy me and suddenly she started.
옳지, 잘하지. 옳지. Can you hold her head?
Hmm?
Can you hold her hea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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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ou're so tough, 김난도. 어머, 빡이친 강아지야? 옳지, 잘했지.
빨리
알겠어. 진짜 잘 잡아, 베베. 알겠지?
응.
아이, 힘들어. 꽉 잡아. If you miss, 아, there's no hole. 아, 아, 음, 베베 꽉 잡아. There's no hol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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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꽉 잡아, 베베, 베베.
Mm.
아, 아, 꽉 잡아야 돼. 아, it didn't, I didn't put it in. It was just little. One out of ten. 진짜 <laughs> 너무. 에이, 그만 뱉어라. Can you put it up? 알마 괜찮. 아, 미치겠. 아우, 콧물 다 튀기네. 알마, 그만 빼. 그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더 힘들어. 아니, 먹어. 먹어야 돼. 먹어.
A ver, poquito, baby, poquito.
오, 베베 너무 잘한다.
Okay, okay.
오케이, enough. 너무 잘했어. 옳지. 아, 아이, 아이! 아, 씨, 짜증나.
No, it's still.
아이, 새끼야. 그거 다 뱉으면 어떡해. 아이, 새끼야. 아이, 그만 털어라. 미친. 아우, 미치겠네, 진짜. 아이, 새끼야. 아이씨. 아우, 이 새끼. 아이씨, 여기도 다 닦고. <laughs> 뭐 하세요? 아, 진짜 바보 강아지. 아이씨, 며칠 동안 알마 잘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저희 엄마가 알마 보러 왔는데 알마가 간식 줘도 안 받아 먹어가지고 먹보가 갑자기 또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페르난다한테 아, 나 지금 좀 무서워. 알마 안 움직여. 이렇게 하니까 바로 알마 옥상 가서 빨리 햇빛 쬐게 해주라고, 그리고 움직이게 하라고 해가지고 바로 데리고 왔는데 역시 잘 움직이네요. 아이고, 잘했다. 여기서 조금 걷게 하고 집에 가서 점심 줘야겠어요. 아주 환장하는 알마예요. 밥을 아주 환장하고 잘 먹습니다. 냠냠 good. 알마가 밥을 먹는 동안 저희는 알마를 소독하겠습니다.
Gordita is eating well. She looks very cute and dumb.
집에 Down?
Super dumb.
Oh my god, it looks like you are having a birth. 산책 한 바가지 하고 옥상에서 공놀이 한 바가지 하고 왔으면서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아? 해주세요. 여러분, 어제 알마가 치즈 먹는 거 실패했거든요? 근데 오늘 그냥 주니까 또 먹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약을 감싸서 줄 거예요. 이거를 여기에 담아가지고 약이 은근 양이 많아가지고 아!
Hacen aunque sean tres repeticiones, pero otro de los fallos que veo es que muchas veces llegan fatigados, es decir, en medio del entrenamiento han hecho antes carreras, flexiones, dominadas, llegan y van a la
Hacer, aunque sean tres arranques.
잘 숨겨야 해요.
Pero si llega fatigado, si volvemos al cerebro como jefe de la banda, de la banda, mal.
이렇게 해가지고.
Te vas a, te vas a lastimar.
알마의 문제 행동이 뭔지 아세요? 자기의 쉬를, 저 지금 잠깐 이거 만들고 왔는데 이렇게 쉬 싸고 자기 쉬를 핥아요 꼭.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다. 진짜 어제 이거 실패하고 얼마나 슬펐는지 몰라요. 어, 어, 옳지, 옳지. 어제 진짜 저도 안 먹었거든요. 눈앞에 갖다 대도 안 줬어, 안 먹었어. 이거입니다. 약이 들은 거. 제발, 제발 꾹꾹 삼켜. 제발 삼켜. 아, 집 운동 나가요. 아, 김샬롬 진짜 웃기다. 운동하고 왔고 알마는 밥을 허겁지겁 먹고 있네요. <laughs> 저희는 이제 삼십 분 뒤에 집을 나가야 돼요. 알마 병원 가는 날이에요. 그나저나 오늘 아침에 치즈에다가 약 줬는데 실패했어요. 얘가 씹어가지고 약이 튀어나와서 얘가 다 뱉었어요. 김알마 엄청 치대. 귀여워. <laughs> 아야야야. <laughs> 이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앉는 거. 아, 진짜 귀엽다. 넌 애가 좋구나. 엄마, 저 나한테 안겨볼래? 알마가 내 무릎에 처음으로 앉는 날. 아, 귀여워. 너 눈빛 이거 뭐야? 눈 제대로 떠. 눈 예쁘게 떠야지. 너 귀 청소도 한번 해줘야겠어. 귀에 때가 너무 많아. 으. 저희 십 분 뒤에 나가야 돼가지고 밥 해먹을 시간은 없어가지고 푸시해 먹으려고요. 저 이거 초코맛 처음 사봤거든요. 여태까지 콘 맛이랑 딸기맛, 그 돌체라떼 맛, 초코맛 이렇게 먹어봤는데 <laughs> 알마 자꾸 팔 튀어나온다고 세웠어. 저 여기서 알마랑 샬롬이랑 바꾸고 여기가 저 혼자 병원에 갔다 올 거예요. 어, 가만히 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아니에요.
이게 웬일이에요, 진짜.
선생님, 선생님 덕분이죠.
때깔이 좋아, 때깔이 틀리네요, 때깔이.
진짜요?
응.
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모질이 좋아져요, 잘 먹으면. 실밥은 좀 천천히 뽑으려고요. 보통 애들보다 늦게 뽑으려고.
아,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면요, 사랑받는 딱 얼굴이 틀려요.
네. 아, 정말요?
네, 어떻게 잘 뽑고 있나. 이리 좀 와주셔요.
네.
알마야.
물려고 해도 이빨이 없어가지고 진물도 없고 뽑아도 문제는 없겠는데 예, 예정대로 하자고요.
알마. 알마야.
옷 입히지 말게요.
약은 언제까지 먹어야 돼?
약은 제가 드린 것만 먹이시고.
아, 그래요?
예. 냄새나지? 어, 먹으려고 하네. 관심 있네. 자.
근데 선생님 뭐지?
네.
암 치료는 따로 안 해도 되는 거죠?
저거는 그냥 그 암이 조, 암을 제대로 보려면 그 조직 띄어가지고 병리센터에 보내서 뭐 악성이냐 뭐 양성이냐 그렇게 해서 이제 찾아 들어가면 이제 비용 코스트가 엄청나요.
네. 네. 음. 음, 그, 그게, 음, 암이니.
그 별 의미 없어요.
아,
근데 이제 그것만 좀 알려드릴 수 있는 것은 나이가 많은 노령, 초노령이라서 증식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아, 어, 다행이다.
사람도 구십 넘은 어른들 대장암 수술 안 해요.
네.
이게 세포 분열이 많지 않은 젊은 애들은 수술 진단받고 삼 개월 안에도 죽거든요.
어, 음, 네. 아, 네.
근데 이게 나이 많은 노인네들은 암도 증식을 안 해요.
어, 어, 다행이다.
세포도 늙어서. <laughs> 네.
<laughs>
왜냐하면 이거를 뭐 찾아내겠다 해서 검사했지 항암 치료한다 병원 들렸달라 돈도 돈이지만 병원에서 결국 죽어요.
음, 음, 어, 맞아요.
치료받다가.
제 친구들도 다.
저는, 저는 별로 제 강아지랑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음, 음, 네. 선생님, 저희 뭐지?
예.
추석 한 팔 일이나 구 일쯤에 이제 샬롬이랑 알마랑 같이 당일치기로 바다에 갔다 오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예. 네. 예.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괜찮아요.
물에 풍덩만 안 오면, 응.
어, 어, 그냥 모래에서만 놀게 하면 괜찮겠죠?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그냥 안 입어도 상관은 없으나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계시다가 필요하면 쓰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So Alma gained eight hundred grams.
Really?
She's now seven point eight. 저희 그래?
You wanna buy beer?
김밥 싸서 얘랑 같이 공원에 가려고요. 무슨 김밥 먹을 거야, 베베? 저희 공원에 왔어요. 김알마 진짜 잘 걸어. 웃기는 강아지. 샬롬이. 알마는 아주 열심히 탐색하고 있어요. <laughs> 주먹밥. <laughs> 이 김남도가 김샬롬 보고 저는 알마 보려고요. 뭐가 이렇게 공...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긴 안 돼. 어디가? 어디가? 적당히 가. <laughs> 뭐가 그렇게 궁금할까 얘는. 다음부터는 목줄을 가져올게요. 사실 알마가 이렇게 잘 걸을 거라고, 많이 걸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가지고 이제 목줄 쓰는 연습도 서서히 해야죠.
큰 개도 있던데.
네, 저, 저 원래 키우던 개예요, 제가.
어,
쟤도
신랑, 신랑이가
저게, 어, 그 집게예요.
네, 신랑이요.
둘이 복 받는다.
네, 쟤도 주운 개예요.
어, 어머머머,
<laughs>
야, 개도
어머머.
애기, 네, 애기 때 버려져가지고 저희가 데리고 와서 키우고
저것도 저렇게 큰 개를 누가 또 버렸네.
어,
또 복 받는다, 복 받.
있었는데 얘, 얘도 갑자기
세상에.
저거, 저 개가 뭐,
<laughs>
아,
딴 개 물고 이러진 않하지.
저, 쟤요?
응.
아, 물지 않는데 막
순체, 순하지.
착해.
순한데 막 너무 신나서 애들 밟고 이러면 무거워서 네,
어, 그치, 커서.
우리 애, 우리
어,
위험하니까.
애는 지가 도망가더라.
어, 어.
맞아요. <laughs> 똑똑한 애들은 도망가.
지가 도망가더라.
아유, 둘이 진짜 잘 노네.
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요.
아이고, 둘이 완전.
음.
아, 귀여워라.
아, 먹는 거는 어때요? 잘 먹어요?
어, 엄청 잘 먹어요.
잘 먹어요.
네.
다행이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붐, 여러분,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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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붐, 붐.
왜 저래? 여러분, 어제, 아니, 아까까지 쓰던 가방 있잖아요. 알마 가방. 근데 알마 가방이 목이 이렇게 넣는 부분이 따로 있어서 되게 힘들어하는 거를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새로 사라 이런 댓글도 달아주셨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붐, 붐, 붐. 아, 짜증나 해, 하지 마.
그래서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또 이번 알마 영상 보시고 다들 Super Thanks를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알마 가방을 다시 샀어요. 알마가 몸이 길이가 길어가지고 과연 다행인 거는 이거는 이렇게 딱 일체형? 이렇게 뭐라고 하죠? 아, 제발 너 거 아니라고. 이렇게 목을 따로 넣는 부분이 없이 그냥 여기다 넣고 적당히 잠글 때까지만 잠그면 되는 이런 구조여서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얘 때문에 하나도 안 편해. 길이가 뭐 거의 똑같아요. 둘 다 얼굴은 밖에 내놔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산 거예요. 감사해요. 일어나 보세요. 아이, 물지 마. 물지 마. 알마, 알마야. 물면 안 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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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지. 기다려. 기다려. 응. 어때? 이거 편해? 이게 더 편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더 편하지? 진짜 웃겨요. 지금 간식 던져주는 척 하는데. 이것은 알마가 먼저 저한테 와서 앉은 두 번째 날이에요. 혼자 이렇게 뺑 돌더니 제 무릎에 갑자기 앉았어요. 진짜 귀여워. 냄새가 아주 엄청나요. 꼬순내가 장렬이야. 약간 요런 느낌인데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참 좋을 텐데. 그럼 또 물려고 할까 봐. <laughs> 미끄러지네. 오이. 우와. <laughs>